클러스터 활성화를 위해서 30%를 또 다운시켜 가지고.
완전 바겐세일이네요. <laughs> 네.
그렇지, 사장님 미쳤지. 우리 사장님 미쳤어요.
네, 아, 사장님 미쳤네요, 진짜. <laughs> 네.
사장님 미친 느낌으로 우리가 운영을, 이러면 안 되나?
네.
<laughs>
<laughs>
자, 오늘은 우리 국가물산업클러스터 입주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데, 우리 물산업 클러스터에 입주를 원하시는 대표님들, 뭐 그런 분들이 오인하는 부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우선은 물산업 클러스터를 입주하기 전에 홈페이지 먼저 한번 전체적으로 보는 게 제일 좋고, 임대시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, 연구실, 실험실, 사무실, 창업보육실, 수요자 설계구역 뭐 그렇게 나눠져 있는데, 일반적으로 연구실, 실험실, 사무실들은 많이 들어봤지.
네.
네네, 많이 들어봤어요.
그냥 연구실이면 연구하는 데다, 실험실은 실험하는 데, 뭐 그런 용도로 사용되는 공간이고, 창업보육실은 창업하기 좀 더 편하게 우리가 도와드리는 공간. 수요자 설계구역이라고, 거기가 뭐 아예 다른 데는 없는 개념이긴 한데, 기업들이 연구개발하고 시제품이 나온 거를 테스트할 수 있는 공간, 뭐 하수, 폐수, 정수, 재이용수 뭐 그런 물들을 공급해드리고 거기서 테스트하시고, 테스트된 거는 다시 우리 쪽에서 처리해드리는 뭐 그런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는 공간이고, 물산업 클러스터의 연구실 면적 일반적으로 한 100제곱미터, 한 30평 정도로 좀 보면 되고, 그리고 실험실은 한 70제곱미터, 한 23, 4평 뭐 그 정도고, 그리고 사무실은 딱 정해진 면적이 없고 한 70제곱미터부터 한 200제곱미터까지 원하는 면적이 있다. 물산업 클러스터 담당자한테 한번 확인을 해가지고 사전에 협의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으시다.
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있는데 가장 인기 있는 공간은 어딘가요?
우리 기업분들이 그 제일 원하시는 거, 가능하면 작은 평수를 좀 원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, 그래서 우리도 작은 평수를 해드리고 싶은데 자리가 있어야지.
네네. 네, 인기가 많으니까. <laughs>
<laughs> 작은 평수를 해드리려고 해도 앞에 계약돼 있는 회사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 회사들이 빠져주셔야지 이제 자리가 나오는 개념으로 봐야 되고,
책상이라든지 뭐 그런 옵션 같은 거가 있는 것도 있나요?
그냥 일반적인 연구실, 실험실, 사무실 뭐 그런 쪽에는 옵션이 없어.
아, 그냥
옵션이 없고
빈 공간인 거죠.
방만 있는 거네요.
빈방인데 옵션으로 에어컨 <laughs> 달려있고, 그러니까 중앙냉난방으로 돼 있으니까 클러스터에서 같이 해드리고 있다.
아, 에어컨이요?
뭐 그렇게 좀 보면 되고,
그럼 안에 실내 리모델링은 그냥 자유롭게 그냥 할 수 있는 건가요?
실내 리모델링은 우선 자유롭게 하시면 되긴 하는데, 우선은 우리 쪽에 어떻게 리모델링 하려고 한다 라고 사전에 협의는 좀 하셔야 돼. 협의를 해야지 뭐 법적으로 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, 리모델링 한다고 격벽을 치고 하면은 그 뭐 소방법 뭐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될 수도 있다 보니까 클러스터의 담당자분들하고 한번 협의를 하시고 좀 진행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좀 보면 되고, 그리고 우리 클러스터를 사용하는데 입주하는 기간, 우선은 최대 max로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은 10년, 이게 전체가 10년이긴 한데 창업보육실하고 그 외 다른 시설들은 조금 차이가 있어가지고 창업보육실은 max가 5년. 창업보육실을 우리가 짧게 하는 거는 다른 창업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분들을 좀 지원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그 한 5년 하고 졸업한다는 개념으로 좀 봐야 되고, 그리고 우리 연구실, 실험실, 사무실, 수요자 설계구역 그쪽은 최대가 10년이긴 한데 최초 계약은 2년, 2년으로 하고 그 다음에 2년에 한 번씩 연장 계약을 하는 개념으로 좀 보면 되는데, 이제 또 다른 회사가 연구개발을 하실 수 있게 뭐 그런 목적 때문에 우선 2년에 한 번씩 계약하는,
아, 그러면 그 연장 계약은 원하면 그냥 바로 다시 계약을 할 수 있는 건가요?
평가를 하고 연장을 해야 되거든. 이 기업들이 기존 목적에 맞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연장을 하고 뭐 그런 개념으로 좀 보면 돼. 입주 공간에 대해서는 그 기업당 한 개 실 단위로 사용하는 게 우선 원칙이니까 뭐 그렇게 좀 참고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우리 기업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임대료.
임대료 궁금하죠.
아, 임대료 많이 궁금해하시지?
네네.
우선은 물산업 클러스터의 임대료는 그 제곱미터 단위로 우리가 좀 산출을 하고 있어가지고 연구실, 실험실, 창업보육실, 임대사무실 뭐 그쪽들은 다 8,700원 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8,700원에 곱하기 면적, 제곱미터 기준으로 면적 뭐 그렇게 좀 보면 되고, 그리고 수요자 설계구역, 수요자 설계구역은 아무래도 그 생긴 게 공장동 느낌으로 좀 돼 있어가지고 공장동은 원래 기준 금액이 5,100원, 제곱미터당 5,100원이고 원래는 기준 금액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많은 기업들이 좀 들어오셔야지 이게 클러스터가 활성화되다 보니까 이게 클러스터 활성화를 위해서 30%를 또 다운시켜 가지고 우리 기업분들이 조금 더 쓰기 용이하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.
네. 아, 네, 8,700원이요. 와, 네, 완전 바겐세일이네요.
<laughs> 그렇지, 사장님 미쳤지.
네.
우리 사장님 미쳤어요.
아, 사장님 미쳤네요, 진짜. <laughs> 네.
사장님 미친 느낌으로 우리가 운영을, 아, 이러면 안 되나?
네.
<laughs>
이런 할인은 언제까지 계속 지속되는 건가요?
아, 이 할인하는 기간이 우리도 언제까지 해야 된다라는 거는 운영하면서 우리가 좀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부분이야. 그리고 우리 임대시설을 사용하는데 어느 정도 제한이 있어. 입주하시는데 그 자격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자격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데, 물산업 클러스터를 들어오시려면 물산업 관련된 업종을 하시는 회사만 좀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야. 일반적으로 클러스터라는 개념 자체가 유사한 사업들이 좀 모여가지고 좀 시너지 효과를 내는 뭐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물산업을 영위하는 사업자, 거기에다가 뭐 중소기업, 중견기업, 뭐 대기업도 들어올 수 있긴 한데 대기업은 물산업 클러스터에 들어와 있는 기업들하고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면은 우리도 같이 좀 일할 수 있는 뭐 그런 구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.
네. 그럼 물클에 혹시 뭐 대기업이 입주한 사례가 있나요?
아, 우리 물산업 클러스터를 또 많이 도와주고 계시는, 얘기해도 되나?
네네. 네네.
<laughs> 예, 물산업 클러스터에 삼성 엔지니어링 또 들어와 있어가지고 예, 삼성 엔지니어링하고 우리 입주 기업들하고 같이 협업하는 뭐 그런 구조도 있으니까 뭐 대기업들도 우리 클러스터에 도움을 주고 있다라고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아, 네네.
그럼 혹시 입주를 원했는데 입주를 할 수가 없었던 그런 사례가 있나요? 뭐,
있긴 있지. 예, 우리가 예전에 운영하면서 전화 한 통 받았는데 고로쇠 수액으로 어떻게 뭐 자기네들이 연구 개발을 하겠다.
네. 그러세요. 네.
이게 뭐 어찌 보면 수액이다 보니까 우리 물 쪽하고 뭐 연관이 있다, 뭐 그렇게 볼 수는 있는데 우리가 물산업진흥법에 의거해서 우리가 물산업 클러스터를 운영하다 보니까 물산업이라고 분류를 별도로 해놨어.
아, 네.
그 분류에는 사실 물로 만드는 음식의 개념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, 물로 정화하고 처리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물산업의 큰 범위라고 좀 봐야 되고, 물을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 뭐 그런 것들은 좀 다른 개념으로 좀 봐야 돼서 그 법에 있는 범위하고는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그때는 입주를 못 하셨던.
어찌 보면 좀 관련도 있는 것 같은데 좀 잘 모르겠으면 전화를 해봐야겠네요.
그지. 우선은 물산업으로 해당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는 그 물산업진흥법 뭐 그쪽을 보면 되긴 하는데 사실 법을 보긴 힘들어. 법을 보긴 힘드니까 그 법을 가지고 운영을 하는 기관, 우리 물산업 클러스터지, 담당자한테 연락 한 통 하시고 확인해 보시는 게 사실 편한 방법이긴 하지. 입주하려면 입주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보증금 좀 납부해 주셔야 돼.
보증금이요.
<laughs>
제가 신청서를 한번 봤는데 내용이 엄청 많더라고요. 써야 될 게 엄청 많더라고요.